자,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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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봉봉봉.
어우, 아우, 잠깐만, 잠깐만.
아직 멀었어요?
아우, 거의 다 됐어. 잠깐만. 어, 아, 음, 음. 아, 여기 좀 삐져나왔나? 아, 이거, 이거 이쁜데.
아니, 존경하는 여봉님, 당신은 뭘 해도 멋진데 이제 거울 그만 보시고 교회 가요.
아. 알아요. 나 또 뭐래도 멋진 거 알죠. 음, 나 오늘 주차 봉사잖아. 거기 앞에 서 있으면 전교인을 다 마주치는데 단정해야지. 음, 단정하고 좀 멋있게 보여야 돼서.
음, 여봉, 여봉, 어, 한 시간째 너무 단정하고 있어요, 여봉. 주차, 아, 봉사를 하기는커녕 지금 주차 차가 다 빠지겠어요.
아, 아, 그래. 벌써 한 시간이야? 아이, 괜찮아. 두 시간도 아닌데 뭐.
여보!
어, 아, 잠깐만. 알았어.
여보, 정말.
알았어. 네. 빨리 할게요. 네.
으, 으, 주여, 주여, 주일 아침인데 이렇게 싸우다가 못 가면 안 되지.
아.
아버지, 인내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아, 저기 여보, 저기, 저기 있던 그 각 잡힌 백바지 못 봤어요.
아버지. 백, 아, 백바지 각이, 아, 각 잡혔죠.
흰 백바지.
여름에는 멋쟁이는 백바지죠.
그쵸? 아, 네.
제가 장롱에 잘 넣어놨는데, 여봉, 아, 또 갈아입고 가실 거겠죠? 꺼내다 드릴게요. 어, 각이 누구 덕에 잡혔나 몰라.
아,
누가 다림질을 해놨나.
아이고, 그걸 좀 미리 미리 좀 꺼내놔주지. 당신은 항상 시키지도 않은 일에 부지런도 하려고.
아니, 아니, 이 사람이 정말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인 줄, 보자기인 줄 알...
아이고, 참. 아니, 이, 아니, 왜, 왜 이러세요? 어? 기분 좋게 봉사하려는 사람한테 지금 이게 왜 큰 소리야? 어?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존경하는 여보님, 설마요.
어?
아, 그 바지를 다릴 때 보자기를 덮고 다렸어야 그 비싼 바지가 사묘가 안 상했을 텐데, 보자기를 덮었어야 되는데.
음, 그지, 그지, 그지. 그 얘기였구나. 아이,
아휴, 아휴. 하...
왜, 왜, 왜 그래?
여보, 아, 네네네. 여보, 저는요, 자기가 뒤늦게라도 주님 만나서 교회 봉사도 하고, 사람들한테 깔끔한 모습 보여주려고 애쓰는 거, 아, 아, 제가 뒷목을 조금만 잡으면 되지만, 아, 정말 고맙고 귀하게 생각해요. 순간순간 미안해요. 다음에는 제가 보자기 덮고 다릴게요.
아, 아이고, 또, 또 여보가 그러니까, 아유, 내가 더 미안해지네.
음, 음, 아니, 아니.
아이, 그냥 단장, 단정하게 늘 입는 면바지 입고 가지. 아유, 미안해, 내게.
음, 쉿.
이해해줘서 고마워, 여보.
보라. <laughs> 아, 부채질 좀 하고요. 자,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아멘. 불량주부님 참아야 하느니라.
아,
자, 이렇게 <laughs> 네, 남겨주셨는데, 자, 여기서 퀴즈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입니다.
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의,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땡땡땡땡땡땡 이신이라.
네, 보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일 번,
일 번 긍휼히 여기시는, 긍정적으로 검토하시는, 예선 탈락시키시는, 패자부활 시켜주시는.
이 번, 삼 번, 아버지 사 번. 아멘.
네.
자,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어떤 분이실까요? 일 번 긍휼히 여기시는, 이 번 긍정적으로 검토하시는, 삼 번 예선 탈락시키시는, 사 번 패자 부활시키시는 아, 중에서 여러분들의 정답 참여 기다립니다. 샵 구삼삼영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으로 유료 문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대전극동방송 검색하셔서 댓글창에 하실 수 있습니다. 자, <laughs> 아, 그리고 꽁트에 등장하는 인물, 사물, 장소의 입장에서 여러분들의 상상 참여도 기다리는데요. 불량주부님이, 어, 지금, 어, 불량주부님이 뭐라고 하셨던가요? 아, 참아야 하느니라 벌써 감정이입을 해주셨습니다.
참아야 하느니라. 네.
아, 지금도 또 이런 기도하고 계시는 불량, 어, 불량일까요?
그죠.
그래요. 많은 아내님들, 남편님들 축복하고요.
네.
꼭 부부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는, 인내하고 계시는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네네.
자, 내가 보자기였다면 제가 알아서 가서 덮였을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에구 더우시겠어요. 그 더운 날씨 다림질하신 아내님께, 아, 네, 감정이입을 해주신 걸까요?
아우, 그렇죠. 네.
자, 꽁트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연기하랴 여러 가지 하랴 정신이 없는데 마우스가 떨어진 바람에 마우스 좀 주워놓고 다시 할게요.
<laughs> 네.
잠깐만 기다려주시죠. 자, 마우스 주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정답 참여 그리고 상상 참여 기다리면서 꽁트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여봉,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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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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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봉. 아직 멀었어요. 지금 주일 예배 가야 되는데.
어, 네, 거의 다 됐습니다. <laughs> 어디 보자.
아,
여기가 좀 피쳐가 나왔네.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요?
어, 네.
그게, 아, 당신은 뭐래도 멋진데, 이제, 아이고, 이제 거울 그만 보고 교회 가요, 여봉.
<laughs> 네, 사실 나는 뭐래도 멋지긴 하지요.
아,
나 오늘 주차봉사잖아요. 거기 앞에 서 있으면 전교인을 다 마주친대.
아버지, 아니, 키 맡기고, 키 맡기고 예배드리러 들어가실 건데 누가 보겠죠?
단정해야지.
그럼요. 멋진 모습 중요하죠.
<laughs>
여봉, 한 시간째 단정하고 있는데, 가요.
음. 아, 벌써 한 시간인가? 아니, 뭐 두 시간도 아니죠.
여보!
뭐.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아.
아, 네, 빨리 할게요. 빨리 할게요. 자, 자, 빨리 할게요.
아, 여봉.
음?
아, 굉장히 빨라서 좋아요, 여봉은.
음.
아, 이제 가면 되죠?
아, 저기, 저기 있던 그 각 잡힌 백 바지 못 봤어요? 흰색 그 하, 하얀 바지.
아, 어, 지금도 멋지지만, 지금도 멋지지만, 아, 누구 덕에 그 바지가 그렇게 각이 잡혀 있나 몰라요.
아우. 네.
이 더위에 누가 다림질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아, 너무 좋죠.
이제 가면 될까?
그러니까 아, 그걸 그러니까 미리미리 좀 꺼내주지.
아,
당신은 항상 시키지도 않은 일을 부지런히 하더라고.
아니 정말 이 여봉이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인 줄 아는 정말.
아, 어, 지금 기분 좋게 하라는 사람한테 지금 큰 소리인가요? 예? 한번 해보자는 겁니까?
아니, 아니 보자, 아니 보자기를 제가 덮고 다렸어야 되는데, 아, 그 비싼 바지를 제가 보자기를 안 덮고 다려서 행여나 좀, 어, 천이 상한 건 아니야.
예?
아, 천이 상하기 전에 제 마음이 상할 거예요. <laughs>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주님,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 천이 상한 건 아니었나 싶어서요. 다음부터는 제가 보자기를 덮고 꼭 발렌티노 백바지 다려놓을게요.
네. 자기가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좀 괜히 더 미안해지고 그냥 단정하게 늘 입고 있는 면바지 입고 갈게요. 미안해. 아유, 내가 미안해. 이해해줘서 고마워, 여봉.
<laughs> 여봉 그래도요. 나는 여봉이 이렇게 교회 나오고 예수님 믿고 같이 나랑 예배 어, 드리고 봉사해줘서 너무 좋아요. 여봉 I love you. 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아멘.
야고보서 네, 오 장 십일 절에서 문제 드렸습니다. 자, 어, 문제는 아니고 정리하는 말씀이었고요. 자, 문제는 이제 목사님 주시죠.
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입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땡땡땡땡땡 이시니라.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어떤 분이실지 일 번,
네, 긍휼히 여기시는, 긍정적으로 검토하시는, 예선 탈락시키시는, 패자 부활시키시는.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정답 샵 구삼삼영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대전 극동방송을 검색해 주셔서 정답 남겨주시고 또 상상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laughs> 꽁트, 자, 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음.
<clears throat> 아, 아, 목이 왜 이렇게 아, 갑자기 아프지? 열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이거 혹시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아, 어, 관장님, 아, 무슨 기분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clears throat>
음, 조대리, 아니, 뭐, 그냥 점심시간에 결제를 재난지원금으로 했더니 기분이 뭐랄까, 높은 분한테 밥 얻어먹은 기분? 아, 그리고 아, 여봉도 오늘은 아, 백바지를 또 잘 입고 간 것 같고, 감사하고 기뻐서 찬송하고 있었죠. 아니, 조대리, 근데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요?
아, <clears throat> 에, 실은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갑자기 기침이 나고 열이 좀 있는 것 같아서요. 어, 어.
음, 어, 어, 참, wait a minute. 어, 잠깐만. 어, 아니, 아니, 이 미터, 이 미터.
네. 음.
아, 가까이 올까봐 겁나서가 아니라 또 우리, 아, 남녀 칠세 부동석인데 이렇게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 좋겠어서. 휴, 휴. 요즘 지침이 아프면 들어가서 쉬는 거니까 일단 조퇴하고 쉬어요, 쉬어, 쉬어.
어, 네네.
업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쉬어요, 쉬어요. 좀 더 지켜보고 안 좋은 병원 가보고. 아니지. 내가 권사인데 이러면 안 되지. 조대리, 우리 일단 기도부터 해요.
네? 기도요? 아니, 아니, 제가 지금 기침을 하고 있어요. 기도가 아니라 병원을.
아유, 조대리, 제가 이래봬도 아, 권사인데, 부족하지만 권사인데 아픈 사람 있으면 기도해 주는 게 내 의무라고.
네? <laughs> 아,
자, 가까이 와요. 주님이 지켜주시겠죠.
네네네. 아, 역시 과장님은 항상 활기 넘치고 기분이 안 좋아 보이셨는데 과장님은 하나님이 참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후, 후.
저는 왜 이렇게 안 좋은 일만 생기는지 제가.
나?
<laughs>
아휴, 나라고 좋은 일만 생기겠어. 지금까지 회사에서 또 여봉이랑 아휴, 고난당할 생각, 아, 고난당한 걸 생각하면 눈물이 날 것 같지만 그래도 나한테는 비장의 무기가 있지.
어.
이렇게 감사하면서 생활할 수 있는 거야.
아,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그럼 조대리도 궁금해?
오. 네네네네.
그게 바로 가까이 와봐요. 가까이.
네네네네. 뭐예요?
기도.
아!
기도, 기도. 힘들 때는, 고난당할 때는 일단 기도부터 하는 거지. 뭔가 또 잘못한 게 있을 때도 기도부터 해야 돼. 아, 이렇게 아플 때, 지침 날 때, 아, 기도 부탁도 좀 하고.
아니, 그런다고 뭐가 해결이 될까요? 저 그런 경험이 별로.
쉿. 일단 해보고 말하자고요. 기도하려고 생각만 하는 걸로는 안 되고 얼른 어, 기도, 그리고 내가 할 테니까 퇴근부터 하고 아프면 쭉 쉬고.
응? 그, 어, 권사님. 아, 아니, 과장, 과장님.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네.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아멘.
자, 아, 여기서 퀴즈 드리고 가겠습니다. 목사님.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땡땡 기도하라. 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네, 보기 드리고 갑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laughs> 사 번.
일 번 서로, 서서, 앉아서, 누워서.
네, 정답은 어디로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네. 네, 샵 구삼삼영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에 유료 문자로 보내시거나 유튜브에서 대전극동방송을 검색한 다음에 채팅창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꽁트 함께 하셨습니다. 아, 또 퀴즈도 드렸는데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서 드렸어요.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해 땡땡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 에서 드린 문제의 정답도 여러분 남겨주시고, 자, 보기를 드리고 와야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서로, 이 번 서서, 삼 번 앉아서, 누워서.
네, 여러분들의 정답 참여 기다리면서 꽁트에 등장한 요 과장님이자 권사님이셨던 분, 그리고 그 조대리, 조대리 기침, 또, 어, 기도, 어, 여러 가지 등장을 했었습니다.
네네네. 네. 그러게요. 네네.
여러분들의 상상도 기다리도록 할게요. 자, 참여 기다리면서 찬양 한 곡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laughs> 들어와 주시죠.
네.
자, 오늘 이 나비선교회, 아, 조요한 목사님과 함께한 시간 여기서 오늘 인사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주 화요일에도 또 이런 기쁨 가득, 은혜 가득한 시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사팔오 번님, 일육사구 번님, 함승현님 선물 받으실 주소 성함 다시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시의 비타민 두비두비 쇼.